안녕하세요. LG전자 베스트샵 명예 매니저 선혜입니다. 이번 제품은 바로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는 로보킹. 꿀 기능부터 관리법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기능은 바로 All-Free 시스템. 만파스칼 모터로 강력한 흡입력은 물론 분당 180번 회전하는 물걸레로 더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. 청소가 끝나면 먼지 비우기부터 건조까지 스스로 정리해요. 다음은 편리한 세팅과 설치 방식 변경. 전문 매니저가 설치부터 매핑까지 다 해주니까 걱정할 필요 없겠죠? 게다가 설치 타입도 자유롭게 바꿀 수 있으니 문제 없어요. 소중한 로보킹 관리도 필수죠. 먼저 전용 세제 사용은 필수. 물걸레 냄새도 방지하고 세균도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거든요. 먼지통과 물걸레판은 한 달에 한 번씩 물로 세척 후에 건조해주면 관리 끝! 만약 셀프 케어가 조금 어렵다면 걱정 마시고 LG가전 구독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. 청소부터 관리까지 편리한 LG 코드제로 로보킹 AI 올인원 LG전자 베스트샵에서 만나보세요.